아, 예. 조심하세요. 네. 네, 수박입니다. 지금 여기 신봉동에 도착했고요. 여기가 제가 저번에 한번 왔던 곳인데 고기동에 붙어있는 신봉동. 그래서 이제 왔는데 조금 늦었어요. 아홉 시 팔 분이라 제가 저번에는 한 여덟 시 한 삼십 분도 안 돼서 도착했는데 여기가 이제 식당들이 아홉 시면 대체적으로 문을 닫으니까 빨리 고기동 쪽으로 가서 콜 잡아 보겠습니다. 아, 콜이 몇 개 있긴 했었는데 마음에 안 들고 저 위에 있는 식당이라서 일단은 좀 더 기다려 볼까 했는데 그 바로 앞에서 수내동 가는 거 떴길래 그냥 잡았고요. 요거 수내동 가서 또 콜 잡아 볼게요. 시동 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여기 수내에 도착했고요. 업단가 절대 안 되고 바로바로 빠지는 것 같아서 그냥 수내 잡고 왔고요. 수내역 가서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아, 저 옆에 있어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가고 있는데요.
네.
금방 갑니다. 한 오 분이요.
네. 네. 지금 수내에서 콜 대기했었는데요. 부발 오만 원짜리 놓쳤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 뭐 놓친 건 없는데 일단은 역곡 갑니다. 역곡에 도착했고요. 어, 일단 여기 역곡역 근처에 먹자 가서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대리운전기사입니다.
네, 주차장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역곡역인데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역곡에서, 역곡역에서 한 십 분 정도 대기했었는데요. 콜이 하나도 안 뜨는 거예요. 전철 타고 철산역으로 갈까 하고 있었는데 신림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주길래 일단 잡았고요. 어, 여기를 가면 거기서 이제 또 콜 잡으면 되니까 신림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 십 분까지 티맵 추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신림동 가시죠? 네. 자, 강화군 오만 삼천 원. 어, 여기 신림동에 도착했고요. 저는 이제 구디로 가서 콜 좀 대기해 볼게요. 오, 삼 번 갔다가 오케이. 안양 평촌 가는 건데 삼 번 들렸다 가는 건데 사만 사천 원.
삼 번 들었다 군포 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저기 저기 있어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네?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빨리 와서 문제야.
아, 평촌에 도착했고요. 아, 좀 오래 걸렸어요. 그 금정 들렸다가 여기 평촌 오는 거였는데 출발할 때 조금 대기 있었고 술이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주차하기도 좀 힘들었고 아, 그랬네요. 아, 영등포 너무 싸게 주네. 여기 이제 여기가 평촌역이랑 범계역 사이라서 콜 여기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콜 잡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를 죽은 것 같아요. 뭐 이거 콜 재고 저거 콜 재느냐고. 동탄 사만 원 주길래 요거 잡았습니다. 동탄 사만 원은요 <laughs> 오자마자도 있었는데 제가 어우, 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한두 콜 걸렀더니 시간이 이렇게 갔네요. 아, 손님 오면 이제 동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수박입니다. 지금 여기 동탄에 도착했고요. 어, 일단은 셔틀이 있나 봐야겠네요. 어, H버스가 너무 많이 걸려 삼십사 분이나 있어야 와가지고 아마 셔틀이 있을 겁니다. 일로에서 오고 있네요. 어, 셔틀 올 때까지만 콜 보고요. 북광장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오,
내가 저기서부터 걸어오는 거 봤거든.
아, 정말요?
예, 우리 아파트에서 내려오면서 창문으로 이렇게 쳐다보니까 걸어가더라고.
어. 아, 와, 양재동 가세요?
예, 그 시장 앞에서 내려드릴게요.
와,
예, 그쪽 편에 있는 거 찾아봐요.
가, 네, 예. 어, 몇 시에 나가서 가시는 거예요, 일을요? 되게 새벽에 가시네. 어.
지금 이게 알람 울리는 건데 잠이 안 오니까 그냥 아이고 날은 덥고 빨리 가서 하고 오자 하고.
아, 일찍 끝나면 또 일찍 들어오시니까요?
예, 일찍 들어와요.
아, 와, 제가 오늘 운이 좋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안전운전 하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어, 어, 들어가세요.
네.
네. 그 동탄에서 딱 셔틀 타려고 뒤에 신호에서 딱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 꺼내서, 오! 포천! 거기 위치. 와, 가라는 시내 계시네. 아니, 어디, 여기에 딱 어떻게 내려주셨지 또? 아, 나 진짜 이거. 이간의 양꼬치로 가면 될까요?
도착지가 어디예요?
어, 포천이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저 그러면 한 오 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포천 가는 거 잡았고요. 오만 오천 떴는데 가서 첫차 타고 돌아오던지 해서 어, 와 볼게요. 네, 카카오뱅크고요. 삼 네 개 이공일.
제- 제가 뭐 별거 아니지만 오천 원 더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포천에 도착했고요. 어, 손님이 일하는 대로 좀 가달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멀지 않은 곳인데 오천 원도 받았고요. 아, 오늘 너무 웃겼던 게 마지막에 여기 이 손님이 오면서 노래 한 곡씩을 하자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하겠대요. 부르더라고요, 먼저. 그러더니 아, 형님도 한 곡, 그러니까 이제 저보다는 나이가 더 어린데 손님이 아, 형님도 한 곡 해주세요 꼭 뭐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했죠. 그래서 이제 또 그 손님이 하고 또 제가 하고 <laughs> 그러면서 오다 보니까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왔네요. <laughs> 아, 저, 또 재밌는 추억이 하나 생긴 것 같은 느낌? 월요일인데 운도 좋고 동탄에서 어떤 아주머니께서 태워주시고 제 영상으로 제가 안 찍었으면 거짓말하고 있네 <laughs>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또 도착하자마자 포천 가는 콜을 잡았어요. 그 바로 옆에서 아줌마가 아, 여기서 내려줄게요. 저는 이제 뭐 일하러 가야 된다고 그러면서 내려줬거든요. 근데 내리자마자 포천 <laughs> 오만 오천 원이 뜨는 거죠. 하여튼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는 내일 또 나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